아르바이트하던 20대 대학생이 가게 사장의 미성년자 딸을 성추행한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20일 채널A 보도에 따르면 피해 아동의 어머니이자 가게 사장 A씨는 지난 2월 딸이 여러 차례 성추행을 당했다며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A씨 가게에서 일하던 20대 알바생이 당시 12살이었던 피해 아동을 상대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시도했다고 A씨는 전했습니다. CCTV에도 남성이 피해 아동을 껴안으려고 하자 아이가 몸을 피하는 장면이 포착됐는데요. 남성은 피해 아동의 목과 등을 만지고 심지어 옷 속으로 손을 뻗기도 했습니다. A씨는 지인으로부터 남성이 딸을 만진다는 얘기를 전해들었다면서 딸이 너무 힘들어했는데 엄마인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며 괴로움을 토로했습니다. 반면 가해 남성은 경찰 조사에서 고의는 없었지만 오해받을 만한 행동이었다고 진술했으며 다른 혐의에 대해선 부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13세 미만 아동에 대한 성범죄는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처벌 대상이며 경찰은 13세 미만 아동에 대한 강제추행 혐의가 인정된다고 판단하고 처벌 의견과 함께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 남성 측은 채널 A와의 통화에서 합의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